요한복음 3장 1절입니다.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주님께서 사람들의 중심을 아신다고 한 후에 요한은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관원으로서 산헤드린 공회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는 후에 주님께서 돌아가셨을 때에 몰약과 침향 100근을 가져온 것을 보면 꽤 부자였습니다. 예수님과의 이 만남 이후로 그는 주님을 믿은 것 같죠. 요한복음 3장 2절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가 밤에 예수님을 찾아온 연유에 대해서 여러 이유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낮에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병자를 고치시는데 바쁘셨을 수 있고, 니고데모는 낮에 산헤드린 등 일정이 빠듯할 수도 있죠. 또한 자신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을 은밀히 하려고 했을지 모릅니다. 어찌되었든 니고데모는 주님을 만남을 신중히 했을 것입니다. 랍비는 요즘으로 말하자면 신학 박사를 받은 사람과 같습니다. 당시 랍비가 되려면 그에 걸맞는 과정을 거쳤어야 했으나 예수님은 그런 과정을 거치지 않으셨죠. 산헤드린 관원으로서 니고데모는 나이가 아마 예수님보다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가 예수님을 랍비라고 칭한 것은 주님께 대해서 예우를 갖춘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계시면서 하신 일들이 사회적으로 상층 계급에게까지 파장을 일으키고 있음을 말하고 있죠. 니고데모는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에 대해서 알았습니다. 또한 그는 산헤드린 관원으로서 침례 요한에게 질문하러 갔던 자들의 보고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한 침례 요한의 증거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는 우리가 라고 말함으로써 산헤드린 관원 중에 몇몇이 주님께서 적어도 하나님의 보내신 자이심을 받아들인 자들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들이 그렇게 인정하는 것은 주님께서 행하신 표적 때문이므로 그들이 아직 주님을 내면적으로 영접한 것은 아닙니다. 니고데모는 이제 좀 더 주님에 대해서 분별하고 알기 위해서 그분을 찾은 것이죠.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7권 영원한 복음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부크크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